스노보드의 특별함을 조금 가지고 계신데 제 생각에는 한국에서는 조금 사람들이 다 비슷하게 스타일을 갖고 있고 스노보드 타는 사람들이 다 비슷하게 만들려고 하는, 가리키는 사람들도 뭔가 자기랑 비슷하게 만들려고 하는, 근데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
네네네.
스노보드 타는 모습이.
네네네.
그래서 그게 궁금했어요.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?
예, 그 특별한 이유는 안 배웠어요. 네.
네.
자동으로 나와요.
오.
일부러 하는 거 아니에요. 예, 몇 분 나한테 배우고 싶어서 혹시 어떻게 하는 그 방법 있어요? 저는 모르겠어요. 자동으로 나와요.
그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아니요, 전혀 그렇게 안 느껴지고 오히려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뭔가 자기만의 그걸로 타시는, 왜냐면 스노보드는 그런 걸로 시작이 됐으니까.
이상하지 않아요? 네네. 네네. 예, 예. 안 배웠어요.
그래서 네, 그래서 저는 그게 멋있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.
네네. 예, 예, 예. 네네.
<laughs>